안녕하세요. 수위차 사기 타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 r 4룬의 TLX 최고급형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 r 4룬의 TLX 최고급형 56두에 2198 2013년식 경유 오토 회색에 6 7 0 0 0 k m 899만원입니다. 아래 댓글을 참조하시면 상기 차량 자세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조수석 네비 스타트 버튼, 룸 블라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키로수 67,000km입니다. 오토 차량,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석 시트 깨끗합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4륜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핸들 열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루미러 하이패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이렇게 기아 스포티지의 4륜의 티렉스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자, 파을남 선두포 운전서 통포 시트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수위차 싸게 사 이사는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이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위차 싸게 사 이사는 100% 심염 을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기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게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수이차싸기사기 이사 어디 있냐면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초오토 월드 212로 수이차싸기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이차싸기사기 이사 본인이 자세히 안내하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킬로수 67,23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 R 4륜의 TLX 최고급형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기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아 스포티지알 4륜 2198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신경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서 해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호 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일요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스포티지 R4륜의 테렉스 최고급형 말씀드렸고요. 아래 댓글 클릭하시면 상기 차량 자세하게 안내 받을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실시간 검색창을 통해서 현재 있는 매물 확인 가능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